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 있군. 해체 폭격이 있으니 문제없어. 나만
이 시설은 출입 금지. 레이너? 꼼짝마! 널 체포한다.
오늘은 안 될걸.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부르셨나요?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기다리고 있었어. 긴장 풀자고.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반은 우리 거고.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 아, 살려주세요. 나만 믿어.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 놈들이 못 나오게 해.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저놈들이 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치료수.
자세히 말해보라고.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음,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문제가 생겼군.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도 있을 것 같은데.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음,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텐투, 잘 들린다.
무슨 일인가?
네, 명령하십시오. 탐색 중.
말해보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씀하십시오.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그렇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말해보라.
목표를 않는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식, 애썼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부르셨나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네, 나가신다. 혼내주마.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말해보라고.
텐투, 잘 들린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남자답게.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볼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
허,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는데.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다.
전쟁 로봇이다. 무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이동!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볼까? 자, 남자답게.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믿어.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또! 뭐야, 제기라! 뭐지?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대피하라! 수송기에 올라타라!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